야, 야 괜찮아, 네리사?
레드헤드.
어, 정말 내가 없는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루시엔은 잡혀갔다 그러고 네리사는 이 모양이고.
미안해. 모두 내 잘못이야. 근래 군부의 움직임이 이상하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의뢰에만 신경 쓰고 있어서.
됐어, 대장. 우리 모두 대장의 의견이 옳다고 생각했어. 이런 일이 일어나리라고는 아무도 예상 못했다고.
난 루시엔을 구하러 가겠어.
잠깐만! 기다려. 내가 어떻게든 손을 써볼게.
무리야. 반란 조직의 리더인 네가 군부 쪽으로 끌려간 사람을 구해낼 수 있을 리가 없잖아.
기다려줘. 지금 우리는 구룡방과 동맹관계를 맺고 있어. 구룡방의 카를로스에게 부탁하면 어떻게 될지도 몰라.
그 녀석하고 사이도 안 좋으면서 부탁을 한다고? 무리일 텐데.
해보겠어. 지금은 내 자존심을 내세울 때가 아니니까.
슬럼가의 반란군이라고 생각했는데 조사 결과 아니더군요.
그런가? 그럼
세뇌 후 조사한 결과 필라이프 국적을 가진 루시엔 그레이란 여성으로 티엔티의 기자라고 하더군요. 슬럼가의 반란 조직에 대해 취재를 나왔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 물어봤지만 자세한 사정은 아무것도 모르더군요. 어쨌든 리엔 샤이나가 이끄는 페이온과 접촉하긴 한 모양입니다.
혹시 뭔가 다른 얘기는 하지 않던가?
네.
어, 어...
페이온에서 이자를 어느 정도 신뢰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체포할 때 분위기상 인질로서의 가치는 충분한 것 같았습니다.
그렇군. 수고했네. 그만 가보도록 하게.
그리고 보고 드릴 게 더 있습니다만.
나중에 듣겠네.
어, 어. 알겠습니다. 나중에 보고 드리겠습니다.
리엔과는 아는 사이인가?
네.
자네도 페이온의 멤버인가?
아, 아니요.
다행이군.
거절한다.
어째서?
그녀는 페이온의 멤버도 아니고 어차피 어쩌다 뜻이 맞은 의뢰자일 뿐이야. 게다가 의뢰도 끝났으니 어떻게 되든 이젠 상관없지 않나?
하지만
구할 생각은 버려라. 그런 일까지 신경 쓰면서 페이온의 리더를 맡고 있는 건가? 리더면 리더답게 행동해. 앞으로도 그런 식으로 행동한다면 우리나 군부와의 동맹 관계가 더 이상 유지되길 바라긴 어려울 거야.
이번 한 번만 부탁할게. 제발, 제발 아셀라스에게 부탁해서 그녀를 풀어달라고. 그게 안 된다면 우리가 몰래 군부에 잠입할 기회만이라도.
상당히 비굴해졌군.
하지만 현재 어떤 조건을 내걸어도 나나 구룡방을 만족시킬 만한 건 없을 텐데. 그런 조건이 행여나 생긴다면 고려해보지.
정말 너같이 철저하게 자기 이익만 생각하는 녀석은 처음이야. 그래, 더 이상 부탁 않겠어. 내가 차라리 직접 군부를 찾아가고 말지.
좋을 대로 하시지. 그렇게 어리석은 짓의 결과는 불보듯 뻔하지만 긴밀히 아셀라스와 연락하고 싶으니 준비해두라.
알겠습니다.
골치 아픈 여자. 항상 남의 신경을 거슬리게 만드는군.
미안해.
대장.
직접 군부로 잠입하는 수밖에.
레드헤드, 부탁해. 주시자를 다시 한번 해킹해야겠어. 그리고 그걸로 군부를 공격해줘.
리엔.
그뿐이야. 군부를 혼란시켜 잠입하는 수밖에 없어. 대부분 잡힌 이들이 지하에 수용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설령 무모하다 해도 난 이대로 진행해야겠어.
나도 함께하지.
나도 가겠어.
어, 뭐야. 아니, 나까지 가야 될 분위기잖아.
그, 괜찮겠어? 역시 카를로스하고 싸웠구나.
얘기도 꺼내지 마. 두 번 다시 상종하고 싶지도 않으니까.